열왕기상 7장 40절에서 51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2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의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 문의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 더 잘 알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성전 건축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가 며칠 동안 말씀으로 성전이 지어지는 과정을 봤는데요. 실제 성전이 건축됐던 기간이 7년입니다. 지금 우리가 만약 이렇게 성전을 짓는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요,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 외국에서 최고급 목재를 수입해 오고요. 무게도 달 수 없을 만큼의 엄청난 재료들이 들어갔고 또 외국에서 히람이라고 하는 놋 장인을 데려왔는데요. 지금으로 우리가 상상해서 생각을 해보자고 한다면 이태리에서 샤넬이나 에르메스를 만드는 명품 장인을 모셔와서 한 땀 한 땀 데코레이션을 하게 했다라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가장 좋은 재료와 최상의 기술자를 데려와서 성전을 완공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하고 아낌없이 드리니 정말 솔로몬은 복을 받을 수밖에 없었겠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그거는 기복신앙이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정성껏 아낌없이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형통하게 하신다라는 건 결코 비성경적인 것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까 하나님도 저한테 복을 돌려주셔야 합니다라고 생각한다면 또 마치 복을 위한 거래로 생각하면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채워주시는 역사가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열왕기서는요, 세워졌던 왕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망할 때 쓰여졌습니다. 그럼 이 본문, 이스라엘이 가장 화려했었던 번영기, 솔로몬 왕국 시대 때 성전이 지어졌던 그때를 아마 백성들은 회상했을 것입니다. 이때의 헌신, 풍요는 아마 망해가던 시기 포로기의 백성들에게는 분명히 큰 도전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런 백향목이나 놋, 금으로 만들어진 성전이 아니라 우리 각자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함께 교회를 세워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각자 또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어떻게 정성껏 아낌없이 헌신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몇 명이 나오죠? 한번 보시겠습니까? 히람이 나오고요. 또 솔로몬이 나오고요. 마지막에 보시면 비록 조상 곁으로 가기는 했지만 다윗의 이름도 등장을 합니다. 먼저 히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람은 언제 등장을 했냐면요, 주일 본문 7장 13절에 등장을 하는데요. 놋쇠 대장장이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습니다. 또 아버지는 두로 사람, 이방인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기물들을 만들기 위해서 특별히 놋 기술을 가졌던 히람을 두로로부터 모셔온 것입니다. 이 히람이 그때부터 놋으로 만든 성전 기구들을 주일날 본문부터 시작해서요, 오늘 본문인 이 40절 마지막에 보시면 모든 일을 마쳤다라고 하면서 그 작업이 끝이 납니다.
그 41절부터 45절까지의 내용은요, 그 앞에서 히람이 작업한 것들에 대한 요약입니다. 히람이 뭘 만들었냐면요, 성전 앞에 그 세워놓은 두 개의 커다란 기둥, 그리고 성전 뜰에 둔 어제 본문이죠. 큰 바다와 그 바다 아래를 받쳐주는 소 12마리, 또 물두멍과 그걸 받쳐주는 바퀴가 어제 달려 있었죠. 그 수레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이런 큰 물건들 말고도 제사 때 쓰는 솥, 대접, 삽 같은 작은 기구들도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40절 끝에 보시면 히람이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다라고 하는데, 저는 마쳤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보면서 감격스럽더라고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이죠. 그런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이방인이었던, 어쩌면 하나님의 성전과는 아무런 상관도 없을 것 같았던 사람이 놋 기술자로 발탁이 돼서 성전 기구를 만드는 일에 참여를 했습니다. 물론 납달리 지파였던 어머니가 이방인이었던 두로 사람과 결혼을 해서 히람을 낳았고, 또 그 당시에는 아들이 아버지의 직업을 물려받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술을 물려받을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가 태어날 때부터 이 성전 기구가 제작 완료될 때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일어났던 일입니다. 뭐 중간에 실패하거나 미완성도 아니고 성실하게 모든 것을 마쳤습니다. 그 결과 이방인이었던 히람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있었던 성전을 건축하는데 반드시 필요했던 사람으로 역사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과 했던 사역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이런 두로 사람 히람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또 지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또 우리에게 주신 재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어지기를 사모하고 기대하길 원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솔로몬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8절에서 50절까지 솔로몬이 만든 그 금으로 만든 기구들이 나오는데요. 이 솔로몬이 만들었다라고 해서 솔로몬이 기술자로 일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총제작자로 주도했다라고 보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요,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들을 뭘로 만들었다고요?
금으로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금은요, 지금도 귀하지만 옛날에도 아주 귀했습니다. 아주 비싼 금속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50절 마지막에 돌쩌귀도 금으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 돌쩌귀가 뭐냐 하면요, 문에 붙어 있는 경첩을 말합니다. 그런 사소한 것까지도 다 금입니다. 그러니까 값비싼 금이 너무 흔하게 사용됐습니다. 그 히람이 만들었던 기구들은 뭘로 만들었죠? 예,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사용한 건 예, 금입니다. 왜 이런 차별을 두고 만들었을까요? 히람은요, 성전 건물 외부에 사용하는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성전 안에 그 내부에 사용하는 기구들을 만들었거든요. 성전 안과 밖은 이렇게 구별되었습니다. 물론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전 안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곳입니다. 영어로 이 성전을 이 성소를 뭐라고 하냐면 holy place라고 합니다. 거룩한 곳. 그런데 특별히 제일 안쪽에 있는 지성소는 영어로 most holy place라고 합니다. 가장 거룩한 곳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하는 곳입니다. 이 구약 시대에는 장소의 개념이 구별돼 있었는데요. 이 성전에 구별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가장 거룩한 지성소, 그리고 성소, 또 나오면 뜰이 있죠. 성소 밖에 뜰. 그러니까 점점 지성소에서 멀어질수록 거룩에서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제 그런 장소의 개념을 뛰어넘어서 살아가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신 우리 모두는요, 거룩한 성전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에 가든지 성전 안에 있는 인생입니다. 구약에서는 눈에 보이도록 귀하고 깨끗한 금으로 성전의 거룩함을 표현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입니다. 우리 안은 금처럼 귀하고 깨끗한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거룩한 성전이 되기를, 또 항상 정금같이 쓰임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 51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솔로몬 왕이 이런 성전 공사와 관련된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성막을 만들었던 주체가 모세였듯이 성전 공사와 관련된 모든 일의 주체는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작업이 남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께 드렸던 물건을 성전 곳간에 두었는데요. 성전이 완공하고 또 남았던 그 헌물을 사용했던 남은 헌물을 솔로몬이 개인적으로 쓰거나 다른 용도로 쓰지 않고 따로 보관한 것만 봐도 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했는지 그 자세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46절과 47절을 보면요. 성전 기구를 위해서 사용한 놋의 양이 너무 많아서 측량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금의 사용량 역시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왕이 그렇게 많은 비용을 들여서 군대를 만든 게 아니라 성전을 지었다는 것만 보아도 솔로몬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작업에서 우리는 다윗을 한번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다윗은 조상 곁으로 가고 지금은 없지만 성전 건축은 다윗 때 시작되고 준비돼서 마침내 솔로몬 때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이 드렸던 물건, 곧 은, 금, 기구들을 성전 곳간에 두었다라는 것은 다윗이 준비했던 헌물들이 그만큼 남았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값비싼 백향목 또 금으로 화려하게 제작을 했는데도 남았다라는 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렸는지를 우리가 짐작하게 됩니다. 다윗이 준비한 헌물들은요, 그 역대기 상을 보게 되면 다윗이 목숨 걸고 얻은 전쟁의 전리품들이었습니다. 다윗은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사람이었고요. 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아낌없이 헌신했습니다. 예전에 다윗이나 모세를 보면 안쓰러웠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또 다윗은 성전 건축을 원했지만 준비만 하고 짓지는 못해서 아, 참 안 됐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나 눈앞에 자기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 이렇게 영광을 보게 되기를 원하죠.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그걸 딱 보게 되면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건요, 솔로몬이 주도적으로 성전을 완공한 것 같지만 분명히 다윗과 솔로몬의 합작 프로젝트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주일학교 사역은 씨를 뿌리는 작업이라서 열매 맺는 건 못 보니까 사역이 힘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장 아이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변화되는 모습, 그런 열매 맺는 모습을 보는 것은 상당히 힘듭니다. 주일학교 사역뿐만이 아니겠죠. 여러분이 셀에서 또 어떤 영혼을 놓고 씨름하면서 주님의 일을 사모하고 감당을 하지만 당장 눈앞에 열매 맺는 일을 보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것을 그 영광을 보지 못한다 하더라도 실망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다 보면 분명히 열매 맺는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이 추수를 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저 성실하게 씨를 뿌리는 사람이 되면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 모든 것을 준비했던 다윗, 그리고 충성되게 성전을 완공한 솔로몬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고 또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더 크게 채워주시고 공급했습니다. 사실 고대 사회에서는요, 이러한 대공사에는 후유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흔들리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았는데 이스라엘은 오히려 더 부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번영이, 그 풍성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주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내가 가진 재물, 시간, 재능 다 주님이 채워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라면, 또 하나님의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라면 그 모든 것들을 소중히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주님 나라를 위해 기꺼이 헌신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풍성히 나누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님의 성전이 되어감을 바라봅니다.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소중하고 귀하게 만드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생명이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함께 소망하며 풍성히 나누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